오늘의 볼 콘텐츠 블루아카이브 일부분 메모리얼만 보고 맞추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 수영 뭐 없어요. 피냐 아니야, 피냐? 왜냐면 저 노란색 머리카락 뭔가 피냐, 피나야? 나제? 피냐 아니었습니까? 그래도 가슴 크니까 한번 봐. 이거 그거다. 걔 1화다. 센세하고 어씨 가슴이네. 사오리 느낌인데요, 메모리얼이. 아씨, 스즈미. 무슨 스즈미일까? 미라즈키? 모리즈키. 그래도 즈키는 맞았네요. 아이리 커리머리 아이리? 코리. 일단은 앞부분 코리인 것 같습니다. 코리 마리 아이리. 쿠라무라. 아, 스노우 오가미 시로코네. 아, 세이야다, 세이야다. 아리즈노 세이야. 아, 비슷해서, 비슷했어. 아니, 유리조노 아리즈노. 와, 야, 이거 비슷했는데 살짝? 코하, 쿠히, 코호, 쿄호, 쿠후, 쿠흐, 카하, 카호? 카호라는 애가 있었어? 아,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맞췄냐? 와, 뭘까? 키읔 리을이. 커리. 아씨, 아, 캐리? 카. <gasps> 아, 내 여자친구 중에 한 명. 쿠로코? 아씨, 키키? 키키밖에 안 떠올라. 아, 미치겠다. 키쿄. 아, 키류야. 네초, 네치, 니치, 노치, 노치? 나치? 나츠. 비슷했다. 시미켄. 아, <laughs> 아, 시미켄으로밖에 안 보여. 스모커, 스모커, 시미코. 야, 19개 잘 맞췄네. 아이씨, 못 맞췄네. 여기까지 하죠, 그냥. 여기까지 합시다.